네, 반갑습니다. 양평에서 토지를 전문으로 중개하고 있는 양평 삼성부동산 전원생 박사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양평군 양평읍 봉성리에 나와 있습니다. 전망, 탁 트인 전망이 일품인 삼백이십오 평 어, 토지를 볼 겁니다. 혹시 매미 소리 들리나요? 네, 쭉 산으로 쌓여 있어 가지고 어, 아주 어, 새소리, 풀벌레 소리가 쫙 들리는 그런 곳입니다. 네, 오늘 볼 토지 같은 경우는 보전관리지역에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는데요. 토목 작업은 다 되어 있습니다. 토지 모양 아주 반듯한 직사각형 모양이고요. 이렇게 형방향이 상당히 깁니다. 이게 한 삼십사 미터 정도 되고요. 어, 이쪽 종방향 쪽으로는 한 이십팔 미터 정도 됩니다. 이쪽 쭉 보시면 어, 주택들이 쭉 들어와 있죠. 그리고 바로 우리 필지 뒤에도 비어있는 필지가 하나 있고요. 이쪽에 이제 소나무 숲이 쫙 우거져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 네, 이곳은 음, 누가 뭐라 그래도 어, 이 전망이 참 압도적으로 좋습니다. 제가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. 네, 이런 전망이 쫙 펼쳐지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게 뭐, 어, 첩첩 산중에 있는 게 아니라요. 이 차선 도로하고는 불과 한 이백 미터만 들어오면 되고요. 경의중앙선 원덕역하고 한 일 점 팔 킬로미터만 떨어져 있습니다. 이런 전망이 쫙 펼쳐지는 곳이죠. 버스 정류장하고는 한 삼백사십 미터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그런 곳입니다. 보전관리지역이고 이제 지목이 임야니까 어, 전원주택이나 근생사무실 어, 요거 가능하겠고요. 어, 지목이 이제 농지는 아니니까 어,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이런 건 조금 곤란스럽습니다. 이쪽 앞쪽 토지하고는 어, 네, 앞쪽은 이제 비어있는 이렇게 필지가 있고요. 사방이 이렇게 쫙 트여 있는 어, 그런 곳에 자리를 잡고 있는 전망 탁 트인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어울리는 어, 그런 물건으로 보여지고요. 우리 토지 위쪽에도 이렇게 사람들이 쭉 살고 있습니다.
네, 여기는 이제 양평읍하고는 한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, 어, 떨어져 있고요. 말씀드린 대로 원덕역하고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기 때문에, 예, 굉장히 가까이 자리를 잡고 있는, 어, 그런 물건이 되겠습니다. 이쯤에서 이제 방향을 한번 살펴본다면 이렇게 완전히 딱 트여 있는 이 방향이 남서향 방향입니다. 약간 구름이 있어서 그런데 아주 여기 실제 와서 보시면 굉장히, 예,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숲을, 어, 바라보는 이 방향은 남향 방향이 되겠습니다. 여기 발파석으로, 어, 아주 토목 작업을 단단히 쭉 해놨습니다. 네, 이제 진입도로 한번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진입도로 쪽은, 어, 두 갈래로 접근이 가능한데요. 우리 토지하고 딱 붙어있는 진입도로는 경사가 조금 있고요. 어, 이 앞쪽에 차량 세워져 있는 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데 이쪽은 경사가 비교적 완만합니다. 네, 이쪽은 경사가 조금 있죠. 어, 콘크리트 포장이 비교적 잘 돼 있고요. 어, 도로폭은 단지 내에는 한 육 미터 정도 아주 넉넉합니다. 네, 이 토지가 가격도 상당히 좋게 나왔습니다. 평당 칠십오만 원이고요. 어, 삼백이십오 평이니까 전체로 따지면 이억 사천사백만 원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이제 이렇게 전망 탁 트인 물건 찾으신 분이 있으면 이 토지가 아주 좀 제격으로 보여지고요. 이 차선 도로하고도 한 이백 미터 밖에 안 떨어져 있으니까요. 네, 만약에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어, 정성들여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바로 이 토지가 이제 우리 토지예요. 토목 작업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. 네. 전기나 이런 것은 다, 아, 입구까지 들어와 있고요. 네, 이쪽에서 반대편에서 비춰주면 이렇게 이제 경사가 좀 있고. 네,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양평 삼성부동산이었습니다.